저번 주에 올린 쇼츠 결과가 막상막하였어요. 그래서 어떻게 할까 계속 고민을 했는데요. 밀기로 했습니다. 지금 너무 꼬질꼬질하긴 한데 밀고 한 번 씻고 하려고 <laughs> 안 씻고 촬영하고 있거든요. 아무튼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이 밀리미터로 해서 싹 밀게요. 나 근데 고속도로 한번 해보고 싶긴 했어. 자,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짠! <laughs> 지금 머리 민지 이틀 됐어요. 그래서 조금 자랐다고 모자 쓰니까 이런 데가 좀 눌리더라고요. 당분간은 영상에서는 이렇게 모자를 예쁘게 싹 쓰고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머리 미니까 편해요. 머리 감는 시간도 굉장히 단축이 되고 어, 이렇게 뾰루지 난 거 그런 거 이렇게 바로바로 베어가지고 케어도 바로바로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. 단점은 추워요. 바람이 숭숭 들어와요. 근데 뭐 그만큼 통풍이 잘 된다는 뜻이니까 지금 굉장히 만족하며 생활하고 있습니다. 네, 댓글 남겨주신 구독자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안녕!